오, 이거 무슨 마트 돈통 같이 생겼어요.
많죠?
뭐야 이게?
꽤 많은데?
캠핑장 운영자금 100만 원이고요.
100만 원.
네. 손님들한테 제공할 음식 재료랑 뭐 여러분들 식사 준비하시면 됩니다.
저걸로요?
잠깐만, 이거 한 번 나갈 때마다 100만 원씩 준다는 거지?
아니요, 총 100만 원.
총?
잠깐만. 그럼 우리가 7번 나가?
네.
그럼 1박 2일이잖아.
14일.
14일 동안 100만 원으로? 하루에 10만 원도 못 쓰는 거네?
그만큼 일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돈을 버시면 됩니다.
근데 캠핑장에서 뭘 해가지고?
아이도 봐주고 뭐 깍두기도 대주고.
그럼 얼마를 받아요?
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래? 그래? 그러면 부모님.
근데 애기 되게 잘 보실 것 같은데.
나는 뭐 아들이 있으니까.
그리고 저는 그거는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 고기 구워주는 거.
나는 고기 굽는 거는 되게 잘해.
형님이 구워주는 건 10,000원.
그렇지. 금액을.
형은 5,000원. 저는 1,000원. 약간 이렇게 하는 거죠.
에이, 10,000원은 너무 했고.
벌레들이 막 있을까요?
아, 벌레 많지.
벌레 많지. 저것도 괜찮네. 대신 마트 가기.
돌봄 서비스.
돌봄이.
텐트 같은 거 잘 못 치시면은 그런 것도 도와줄 수 있잖아요.
텐트 쳐드리는 거.
아니, 그건 기본 아닌가?
그러면 형님이 제가 봤을 때 재능이 있으신 겁니다. 그러면
세상 사람들이
아니라고. 야, 니들은 뭐 재능이 없니? 뭘 씨, 고기도 구워주고 텐트도 쳐주고.
아니야, 형, 내가 봤을 때 형님은 계속 화내시지만 이런 일을 되게 좋아하셔.
아니요.
야, 얘는 어떻게 한 시간 됐는데 나 이렇게 잘 파악하냐? 투덜투덜 하는데 다 해. 투덜투덜 하는데 다.
투덜투덜 될 때, 아, 형님 이거만 우리가 내가 봤을 때 우린 좀 편하게.
형님 가장 많은 일을 하신 난 뭐 해야 되지?
거의 뭐. 네. 애기 돌봐드릴까요? 예, 하시는 동안 데이트 하시게.
콜!
자, 손님 모셔라!
아까 벌레 잡기 2,000원이라고 써 있었는데.
네. 살려서 나올 수도 있고요, 죽여서 나올 수도 있어요. 뭐 원하시는 대로.
그냥 혼자 살았으면 좋겠대요. 너무 힘드니까.
잠깐만요. 그럼 이거 지금 고민 상담 하시는 거예요? 저희 고민 상담 서비스가 있거든요. 그럼 제가 좀 더 진지하게 들어볼게요.
아니.
저희 장보기 서비스 이용하려고 하는데요.
예, 그거 좀 이따가.
좀 짐도 많고 해서 이거 텐트 같이 쳐드릴게요.
네네네.
아, 알겠습니다.
고기 좀 구워주실 수 있을까요?
아니, 내가 구원은 드릴게.
사진 찍어드릴게.
자, 준비됐나? 1, 2, 3.
하루 행복한 일기 쓰겠지.
이렇게 장사를 하시고 남은 돈을 여러분들 이름으로 좋은 곳에 기부를 할 거예요.
오, 그럼 열심히 해야겠는데? 좋은 곳이라면 어디일까요?
어디다 하는 게 좋을까요?
대한사회복지 아니면 그 미혼모들을 위한. 아니, 나 거기 홍보대사니까. 아니면 저 해비타트.
저도 아름다운 배움. 아름다운 배움도.
그러니까 우리 이름으로 더 좋은데 그렇게 하시면 돼. 아, 갑자기 설레이는데?
네. 이런 종류가 나랑 친하거든. 좀 어울리고. 어렸을 때 팼었거든.
누굴요?
장작을.
아, 장작을?
살기가 꽉 차가지고. 아, 역시 칼은 잘 다루네 내가. 어? 자, 수금하러 갑니다. 부모님들한테 좀 이따 돈 받으러 간다고 현금 준비해 놓으라고 꼭 얘기하고. 저희 돈은 받아야 되거든요.
지갑 어딘지 모르겠어.
연지 한 꺼낼까요?
넌 그냥 바로 죽어라.
형이 이상해요.
우리는 발이 3이에요.
아, 이거 못 쓰면 어떡해요. 발이 3인데.